요한복음 사 장 십 절. 내게 마실 것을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받은 여러분, 오늘은 잘 알려져 있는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햇볕이 내리쬐는 정오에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그 여인에게 다가가 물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동거하고 있는 남자가 있었기에 우리는 흔히들 이 여인이 문란한 삶을 살았을 것이라 추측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행적들을 보면 죄에 대해서는 양보가 없었습니다. 성전에서 재물을 파는 사람들을 내쫓으셨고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에게도 베데스다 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도 단호하게 죄를 짓지 말 것을 경고하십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이런 내용이 없는 것으로 보아 남편들을 계속적으로 만난 이 여인에게는 피차 말하지 못할 기구한 사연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이 여인의 인생에게 물으십니다. 내게 물을 달라. 이 여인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내 인생에 누구를 위해 줄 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의 시선을 피해 하루하루 살고 있는 내게 남에게 줄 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겨우 물을 구해서 내 목을 축이고 내 가냘픈 인생을 살아가는데 쓰는데 당신에게 줄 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이 파란만장한 불쌍한 삶을 누구에게 하소연하겠습니까? 내 상처와 아픔은 갈라질 대로 갈라져 피가 맺혀 있는데 왜 내게 물을 구하십니까? 나도 내 물을 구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하는데 나는 사마리아인이라 예루살렘에 예배를 드리러 가지도 못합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 왜 살아야 하는지 질문조차 버거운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내게 마실 것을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나에게 물을 구했을 것이다. 이 말씀은 제게 이렇게 적용되었습니다. 너의 모든 것을 나에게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은 나의 생명수를 구했을 것이고, 그리고 너는 그것을 맛보았을 것이다. 오늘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제 마음에 울렸습니다. 내게 너의 시간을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게 너의 기도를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게 너의 마음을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게 너의 재정을 맡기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게 너의 인생의 짐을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게 너의 걱정과 염려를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게 너의 미래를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너는 나를 구했을 것이다. 우리가 미래에 대한 염려를 품는 것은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의 미래에 대해 우려하는 것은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재정에 대해 근심하는 것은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으시며 사랑을 멈추시지 않으며 꿈을 부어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광야의 뜨거운 햇살 속에 무엇을 잡겠다고 두 손을 꼭 쥐고 목마름을 참으며 웅크리고 있다면 이제는 그 물을 달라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그 손을 잡고 그분의 자녀가 되고 제자가 되며 더 나아가 신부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